할렐루야. 7월 24일 말씀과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말씀은 마태복음 5장 4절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특별히 제자들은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자신에게 나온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입을 열어 믿음의 세계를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예수님께 나아가시고 예수님을 사모하시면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형통하게 하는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쁘게 소망 가운데 거하는 말씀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자기에게 나온 제자들에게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게 어떻게 복이 되겠습니까? 가난하면 힘들고 서럽고 막막하고 괴롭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말씀하셨는데, 여기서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절대적인 가난을 말합니다. 즉 외부의 도움이 없이는 살 수 없는 가난을 말합니다. 심령이 가난하다는 말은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비록 내가 작은 능력, 작은 지혜, 작은 힘이 있다 할지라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나는 살 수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자가 왜 복이 있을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능력이 작다 할지라도, 우리의 힘이 연약하다 할지라도 주님의 능력을 절대적으로 의지하면 천국을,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한 날 내 손에 있는 것을 보기보다는 주님은 다 하십니다. 우리 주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전능하십니다. 내가 못하는 것을 하시는 분이시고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감당하게 하시는 분이시고, 내가 풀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시고, 내가 변화시킬 수 없는 사람을 변화시켜 형통케 하는 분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심령이 가난한 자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심령이 가난하여 주님의 전능하심을 인정하고 주님의 능력을 고백하고 주님의 구원을 고백하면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천국을 내 마음속에, 삶 속에, 일 가운데, 또한 내가 행하는 모든 삶의 자리에 경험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눈에 보이지는 아니하지만 천국이 있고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을 맛볼 수 있습니다. 천국이 있음을 믿고 오늘 한 날 주님은 다 아십니다. 주의 전능하심을 시인하고 고백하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시는 천국을 맛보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축복합니다. 심령이 가난해야 천국을 맛볼 수 있습니다. 주님의 전능하심을 시인하면 천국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안타깝거나 포기하거나 체념하거나 내 인생은 복과 거리가 멀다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한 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절대적으로 주님의 능력을 의지함으로 우리에게도 임하는 천국을 다 경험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우리 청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심령이 가난하면 천국을 경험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고 심령이 가난한 자는 천국이 우리에게 있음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 수 없기에, 주님의 역사하심이 아니면 소망을 가질 수 없기에 저희들의 능력이 작고 연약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주님은 다 하십니다. 주님은 다 고치시고 주님은 다 변화시키시며 주님은 못하실 일이 없고 주님은 형통케 하시는 분이심을 믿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오늘도 일용할 천국을 맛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를 맛보는 믿음의 세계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 성도님들, 우리 청년들, 그리고 유치, 아동학생, 어린아이들 다 심령이 가난하여 천국의 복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몸에 임하는 천국, 몸이 생명으로 충만한 아픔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고통이 앓는 부위가 고침받게 하시고 삶과 일이 천국이 임하여 형통하게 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가정의 천국이 임하여 화목하고 자녀가 다 복이 되게 하여 주옵시며, 오늘도 우리 교회가 천국 같은 교회가 되어 우리 목장마다 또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 자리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시인할 때 천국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천국은 분명히 경험될 수 있습니다. 주님의 능력을 시인하고 고백함으로 오늘 한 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믿음의 세계를 경험하는 기쁨을 맛보게 하시고, 또한 이 땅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천국의 삶을 눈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교우들의 삶을 주의 말씀을 듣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 주의 능력을 경험하는 고백하는 종들마다 천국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천국을 맛보게 해 주옵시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